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하상장애인복지관에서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여러분들을 기억하면서 근무하고 있는 허명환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과 직접 그 얼굴을 보고 사업 설명을 해야 되는데 이런 문명의 이기를 통해서 만나게 돼서 정말 아쉽고요. 여러분들 요즘 어떻게 지내십니까? 힘드신 세월을 보내고 있죠. 가까운 이웃도 못 만나고 또 복지관에도 못 오시고 아주 힘들 겁니다. 하지만 저희 복지관 직원들은 여러분들 만나는 날을 기억하면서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뵐 때까지 여러분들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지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상장애인복지관 사무국장 서혜미입니다. 작년 2020년은 코로나19라는 예기치 않은 그런 위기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참 많은 어려움을 겪는 그런 한 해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2021년 새로운 한 해가 저희에게 주어졌습니다. 올해는 여러분의 삶이 조금은 더 안정화되고 우리가 평소에 느낄 수 있었던 소소한 일상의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기원해 봅니다. 그렇게 우리의 일상을 회복하는 과정을 저희 하상장애인복지관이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올 2021년 여러분과 함께하면서 중점들 사업에 대해서 지금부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의 비전의 첫 번째 항목인 장애인이 행동하는 복지관이라는 내용 아래서 저희가 중점을 둘 내용입니다. 장애인이 스스로 행동하는 어떤 주체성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우선은 사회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야 되는데요. 작년까지 저희 기관 장애인에게 다양한 기회를 주고자 많이 노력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2021년 새해에는 기회를 넘어서서 장애인이 주도적으로 참여하는 이런 부분에 보다 더 중점을 둘 계획입니다. 두 번째 저희의 비전은 지역 연대의 디딤돌이 되는 복지관입니다. 연대의 힘이 사실은 우리 이렇게 그 사회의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일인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장애인이 살고 있는 지역사회를 이 연대를 통해서 보다 더 나은 지역사회로 변화시키는데 중점적인 노력을 하고자 합니다. 그 내용적으로 보면 장애인이든 비장애인이든 배제되지 않고 다 함께 어우러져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지역 환경을 만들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함께 역량을 키워가는 복지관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장애인의 경우에는 주도적인 참여가 가능할 수 있는 주체성을 향상시키는데 보다 더 중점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지역사회 주민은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강화하는 데 조금 더 중점을 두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하상장애인복지관은 코로나19로 인해서 지원 방식의 변화가 저희에게 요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면과 비대면이 병행될 수 있도록, 그리고 지원하는 방식도 단편화되지 않고 보다 더 다양한 방식으로 지원할 수 있도록 올 한 해 조금 더 노력을 해볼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열심히 한 해를 꾸려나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지역옹호팀 이상엽 팀장입니다. 지금부터 지역옹호팀 사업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지역옹호팀은 장애인이 겪는 어려움, 욕구에 맞춘 상담 및 사례관리를 통하여 지역사회 안에서 보다 안전하고 건강한 삶을 지원하며 장애인 당사자의 사회 참여를 주체적으로 실천할 수 있도록 지역 주민들이 지역사회에 관심을 갖고 이웃과 스스로 관계할 수 있도록 하여 지역의 문제를 예방, 해결하는 복지공동체 조성을 지원하는 팀입니다. 관련해서 사례관리 사업, 주민지원 사업, 공동체 지향 사업, 장애인식 개선 사업, 권익옹호 사업 등이 있습니다. 그 중에 주요 사업 몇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사례관리 사업입니다. 삶이 만족스럽지 못하거나 생산적이지 못한 장애인 이용자들을 돕는 사업입니다. 하상은 지역 내 자립이 필요한 다양한 이용자들의 욕구를 확인하고 상담과 조정과 옹호의 역할을 충실히 하여 장애인 이용자들이 보다 나은 삶을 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관련해서 상담 진단, 사례관리 사업 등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발달장애인 당사자와 시민옹호인 지원 사업입니다. 발달장애인이 자기결정의 주체적인 역할을 통해 장애에 구애받지 않고 이웃과 더불어 보통의 삶을 살 수 있는 환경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하상나눔 마을축제입니다. 복지관과 지역 주민이 양방향으로 주도하는 공동체 지향적인 축제를 진행합니다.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주민으로 하나 되는 지역 문화를 형성하는 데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사업으로는 지역조사가 있습니다. 복지관 인근 지역사회 주민들의 욕구와 실태를 파악하여 지역사회의 이해를 도모하고 선택과 집중이 가능한 사업의 기초자료로 활용합니다. 주요 동네는 일원동 지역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사업 소개입니다. 인식개선 서포터즈 사업입니다. 대상은 장애인식 개선에 관심 있는 강남구를 거주하는 중고등학생 및 대학생 각 5명씩 두 그룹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진행 방법은 장애 이해 교육, SNS 홍보활동, 캠페인 참여, 문화활동 체험, 당사자와의 만남, 무장애 일원동 만들기, 인식개선 교육계획안 개발 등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족문화지원팀 나혜음입니다. 지금부터 2021년도 사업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가족문화지원팀은 장애인과 장애인 가족을 대상으로 장애에 대해 올바르게 이해하도록 돕고 재활 의지와 동기를 강화시켜 장애인의 건강한 자립을 지원합니다. 또한 장애 아동, 청소년에게는 최적의 치료 서비스를 통하여 심리적, 사회적 수준을 성취하도록 전인적 재활을 지원합니다. 전체 사업 소개입니다. 가족문화지원팀에서는 상담사업, 가족지원사업, 문화참여사업, 자립지원사업, 심리치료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 소개입니다. 하상 자문자답은 청장년층 장애인을 대상으로 지역사회 안에서 다양한 서비스 이용, 일상적인 활동 경험, 사회기술 훈련 등 당사자의 자기결정권을 바탕으로 자립 능력 향상을 목표로 하는 사업입니다. 아동 심리 지원은 온라인 콘텐츠를 활용한 가정연계 프로그램으로 지역 내 유관기관 연계를 통한 교육, 컨설팅, 사례회의, 부모 참여 교육 등 다양한 형태의 심리 영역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놀이 가정 방문 코칭은 가정에서의 일반화를 목표로 치료사가 직접 가정을 방문하여 양육 및 놀이 방법을 코칭 지원합니다. 성인 심리 지원은 지역사회 내 연계된 기관의 자립 지원을 위한 그룹 음악 및 미술치료, 컨설팅, 사례회의, 교사 간담회 등을 지원합니다.
안녕하세요. 발달지원팀 팀장 이지연입니다. 지금부터 2021년 발달지원팀 사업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발달지원팀은 생애 주기에 따른 발달 과정과 욕구에 부합하는 재활계획을 수립하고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여 전인적 재활과 주도적인 삶을 지원합니다. 이를 위해 발달지원팀에서는 장애아동의 전반적 발달 향상을 위한 교육재활, 의사소통 기능 향상을 위한 언어치료, 운동능력 향상을 위한 의료재활, 지역사회 적응력 향상을 위한 지역탐사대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발달지원팀 중점 사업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언어교육 연계 프로그램인 아이그림책 세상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장애 아동의 생활 연령에 적합한 개념 형성과 상황에 맞는 의사소통 능력 향상을 목표로 진행되는 사업입니다. 만 2세부터 9세까지 발달지연 장애 아동을 대상으로 주 1회 수요일 2시부터 3시까지 60분간 진행되며 비용은 회당 23,000원입니다. 두 번째는 언어교육 연계 프로그램인 북스쿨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일상생활과 교육환경 중심으로 인지학습 능력과 상호 의사소통 능력 향상을 목표로 진행되는 사업입니다. 만 2세부터 9세까지 발달지연 장애 아동을 대상으로 주 1회 화요일 1시 30분부터 3시까지 90분간 진행되며 비용은 회당 3만 원입니다. 세 번째는 물리작업 조기 개입 치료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물리작업 치료 대기 아동 중 치료가 시급한 만 3세 이하의 아동에게 우선적으로 물리, 작업 치료를 실시해 적절한 발달을 도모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는 사업입니다. 주 2회 물리치료 40분, 작업치료 40분씩 총 80분 진행되며 비용은 회당 18,000원입니다. 네 번째는 물리작업 가정연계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동영상을 활용해 아동 주 생활 환경에서의 보행, 이동, 놀이, 학습, 일상생활 모습을 확인하고 보호자 교육을 실시함으로써 치료 목표가 가정에서도 연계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것을 목표로 진행되는 사업입니다. 물리작업 이용 아동과 보호자를 대상으로 4회기 60분씩 진행되며 비용은 회당 18,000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직업지원팀 주미희 팀장입니다. 지금부터 직업지원팀 사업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직업지원팀은 장애인이 자신에게 맞는 일을 찾아 취업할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합니다. 훈련을 통해서 취업에 필요한 것을 배울 수 있도록 지원합니다. 훈련을 마치면 취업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립니다. 취업 후에도 잘 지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립니다.
저희는 한국장애인개발원과 한국장애인고용공단으로부터 사업을 위탁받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하고 싶은 분이 복지관에 방문하시면 먼저 구직 상담 및 평가를 통해 장애인분이 하고 싶은 일에 대해 담당자와 이야기하고 본인에게 맞는 일을 추천받습니다. 그 결과를 가지고 취업하기 위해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장애인분과 함께 사례회의 및 직업재활 계획서를 작성합니다. 계획에 따라 직업적응훈련, 서비스 직종훈련, 직업전환교육, 취업알선, 지원고용 프로그램이 진행됩니다. 이후 취업되신 분들께는 취업을 잘 유지할 수 있도록 취업 후 적응지원 서비스가 계속적으로 이루어집니다. 특히 일반 고용이 어려운 중증장애인분들은 사업체에 선 배치되어 3주에서 최대 6개월까지 현장 직무훈련을 받으신 후 통합고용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요 사업으로 발달장애인 역량 강화 사업입니다. 장애인분들 중심으로 자립이라는 공감대가 점점 확산되고 있습니다. 이에 직업지원팀에서는 2013년부터 발달장애인 자조모임을 구성하여 자립의 기초를 지원하기 시작하였으며, 이후 당사자의 욕구에 따라 핫튜브, 유튜버 교육, 푸드멘터리, 음식을 매개로 한 자립준비, 이편한 생활, 스마트폰 활용교육, 사진 동아리, 지역사회 안에서의 내 모습 찾기, 독서문화 동아리, 지역 주민과의 소통을 시작으로 자립기술 훈련을 진행하여 주도적인 자립생활을 실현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작년에 진행된 핫튜브 교육은 발달장애인에게 적합하고 효율적인 교육을 통해 자신들만의 콘텐츠를 살린 유튜버 4명을 배출하였으며, 올해는 자신의 이야기를 담은 자립생활 브이로그를 제작하여 자립을 준비하는 발달장애인을 지원하고 장애인 인식 개선 효과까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에서는 경제적인 자립뿐 아니라 스스로 삶의 조화를 이루고 주도적인 자립생활을 실현할 수 있도록 포괄적이고 체계적인 지원을 계속적으로 이어갈 계획입니다. 또한 비대면 프로그램을 활성화하기 위해 온라인 교육 매뉴얼 개발 및 기본 교육을 실시할 계획이며, 코로나 상황에서도 이용자와의 끈을 놓지 않기 위한 노력을 계속 이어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사회서비스팀 이강원입니다. 지금부터 2021년 사회서비스팀 사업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사회서비스팀은 신체적, 정신적 장애 등의 사유로 혼자서 일상생활과 사회생활을 하기 어려운 장애인에게 활동 지원 서비스를 제공하여 자립생활을 지원하고 그 가족의 부담을 줄임으로써 장애인의 삶의 질을 높이는 것을 지원하는 팀입니다.
활동 지원 서비스 이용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대상은 만 6세 이상, 만 65세 미만의 장애인 복지법상 등록장애인이면 누구든지 가능합니다. 또한 활동지원 수급자 중 만 65세 이후에 장기요양 등급의 판정을 받고 활동지원급여를 희망하는 경우도 가능합니다. 소득 수준은 상관이 없습니다. 신청 방법은 본인의 주민등록상 주소지 읍면 동주민센터에 신청하시면 됩니다. 신청 후 활동지원 대상자와 본인의 급여가 나오게 되면 하상장애인 복지관 사회서비스팀에 전화 또는 내관하여 사회서비스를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후 담당 코디네이터가 방문하여 상담을 진행을 하고 서비스 제공 계획서를 작성하게 됩니다. 활동지원사 연결 후 하상장애인 복지관과 계약 체결을 하게 되고 이용에 관련된 교육을 받으시게 됩니다. 이후 활동지원 서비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활동지원사 채용에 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격은 활동지원사 교육기관 교육과정을 수료하시면 됩니다. 단 제외 대상이 있습니다. 정신보건법 제3조 1호에 따른 정신질환자, 마약, 대마 또는 향정신성 의약품 중독자, 금치산자, 한정치산자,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고 그 형의 집행이 끝나지 아니하였거나 그 집행을 받지 아니하기로 확정되지 아니한 사람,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에 따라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사람, 활동지원법 제30조 제1항 및 제2호 및 제3호에 해당하여 활동지원 인력의 자격이 상실된 날로부터 1년이 지나지 아니한 사람은 활동지원사로 활동을 할 수 없습니다. 활동지원사 교육과정을 수료하신 후 본기관에 면접을 신청을 하시면 되고 면접 합격하신 이후에 기초교육 3시간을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이후 지원을 대기하고 계시다 이용인 지원이 확정이 되면 채용계약서를 작성을 하고 실습이 필요하신 분들은 실습을 진행을 하게 됩니다. 이후 이용인 지원을 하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독서문화지원팀 김선 팀장입니다. 지금부터 2021년 독서문화지원팀 사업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독서문화지원팀은 다양한 도서정보 자료를 구축하여 제공하고 시각장애인의 독서 문화활동 증진과 개선을 위한 프로그램을 운영함으로써 시각장애인의 독서활동과 문화활동을 지원합니다. 독서문화지원팀에서는 양질의 도서를 녹음도서, 데이지도서, TTS 도서로 제작하여 서비스하고 있으며 제작 후에는 지역 주민이나 복지관 이용자에게 묵자도서 또한 대출 서비스도 실시합니다. 시각장애인의 문화활동을 지원하기 위한 프로그램에는 문화활동단, 독서 소모임, 찾아가는 세상 속 인문학, 온라인 글쓰기, 책심 365일 등을 운영하여 여가활동 지원과 독서 장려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으며 문화교양지인 하상 매거진, 강남구 소식을 전하는 강남 라이프, 여행을 테마로 하는 월간지, 여행 스케치 등을 제작하여 요청하시는 시각장애인분들에게 무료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2021년 특화된 프로그램에는 독서문화 프로그램을 진행할 때 온라인, 오프라인의 적절한 활용으로 프로그램이 진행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독서문화 활동 지원에서는 기존 봉사자를 대상으로 재택으로 전환하여 활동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봉사자 개발 및 활용은 대체자료 제작이 재택에서 가능한 신규 봉사자를 양성하여 도서 제작을 원활히 지원할 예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전략사업팀 팀장 이도희입니다. 지금부터 2021년 전략사업팀 사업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전략사업팀은 교육, 자기개발, 정보접근 등에 대한 시각장애인의 욕구를 파악하여 맞춤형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운영합니다. 시각장애인, 비장애인들을 대상으로 점역교정사 자격증 취득을 위한 점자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교육 과목으로는 국어점자, 일본어 점자, 음악 점자가 있습니다. 온라인 점자 학습 사이트인 점자세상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온라인 강의뿐만 아니라 점자와 관련된 자료와 정보들도 많이 있습니다. 맹학교 고등학생을 대상으로 대학생, 대학원생이 학습교사이자 멘토가 되어 자기 특성에 맞는 교육 환경을 제공하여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고자 찾아가는 공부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음악교육은 온라인 기타 교실, 온라인 보컬 교실, 편곡 교실이 있습니다. 외부 활동이 어려운 시각장애인들의 자기개발을 통하여 자기개발 및 재능을 향상시키고자 기획하였습니다. 쇼핑데이 프로그램은 20대에서 40대 중증 시각장애인 청년을 대상으로 본인의 매력과 개성을 표현하기 위해 직접 패션 아이템을 고르고 구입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를 통하여 자신감과 자율성을 강화하고 더 나아가 심리적 자립 지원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안녕하세요. 학습자료지원팀 이현주 팀장입니다. 지금부터 2021년 학습자료지원팀 사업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학습자료지원팀입니다. 저희 팀은 시각장애인의 학업 그리고 직무활동에 필요한 도서나 자료를 시각장애인이 볼 수 있도록 데이지와 점자 도서로 제작하여 지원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주요 사업으로 먼저 기획도서 보급 사업은 저희 기관에서 자체적으로 선정한 도서를 시각장애인에게 데이지나 점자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연 1회 보급하는 도서는 사회복지사 자격증 취득을 위한 수험서와 한국사 능력시험 수험서가 있고, 월 1회 보급하는 도서는 EBS 라디오 방송교재인 스타트 잉글리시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주 1회 보급하는 것으로 영어 능력 향상 관련 자료와 한글 맞춤법 자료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 기관과 연계하여 자료를 보급하고 있는데요. 주로 학교와 연계하여 진행하고 있습니다. 먼저 세종사이버대학교와 연계하여 사이버대학교의 강의 교안을 제작하여 지원하고, 전국 맹학교와 연계하여 시각장애 학생들이 수능 모의고사를 볼 수 있도록 제작 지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일반 학교에 재학 중인 시각장애 학생들에게 중간고사나 기말고사 시험지를 점자로 제작하여 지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시각장애인 개인이 필요한 자료를 제작 지원하는 개인 의뢰자료 보급 사업이 있습니다. 시각장애인이 원하는 도서 형태로 제작하고 있는데요. 데이지 도서와 스캔 도서 보급은 무료로 제공되고 있지만 점자 도서 보급은 출력비와 제본비와 같은 실비를 부담하셔야 합니다. 스캔 도서는 문자 인식 프로그램으로 변환한 결과를 수정하지 않고 그대로 보내드리는 것으로 오탈자가 있는 대신 제작 기간은 매우 짧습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사업이 있습니다. 먼저 시각장애인용 대체도서 제작을 위한 자원봉사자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워드 편집이나 점자도서 제본과 같은 활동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시각장애인용 컴퓨터, 이북 리더기라고 할 수 있는 한손의 책마루 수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실비를 부담해야 하는 유료 서비스입니다. 마지막으로 점자책을 제작할 때 사용하는 점자 번역 프로그램을 개발 보급하고 있습니다. 하상브레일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이것은 무료 소프트웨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누구나 다운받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프로그램은 점자세상이라는 사이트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전략기획팀 안성일 팀장입니다. 지금부터 2021년 전략기획팀 사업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전략기획팀은 이런 역할을 수행합니다. 복지관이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중장기 계획을 수립합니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다양한 기획사업을 진행합니다. 복지관 미션과 비전 달성을 위한 전략을 수립합니다. 전략기획팀은 사업설명회를 실시합니다. 매년 하상장애인 복지관 전체 사업의 운영의 방향과 사업 내용을 지역 주민 및 복지관 이용자에게 소개함으로써 지역 주민 당사자가 원하는 서비스를 선택하여 참여할 수 있도록 정보를 제공합니다. 2021년은 코로나19로 인하여 온라인을 통하여 사업 설명회를 진행합니다. 후원 사업을 진행합니다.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우리 주변의 많은 소외된 이웃과 함께 살기 좋은 세상, 더불어 사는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 가는데 함께해 주세요.
자원봉사를 담당합니다. 복지관 운영에 필요한 인력의 한계를 극복하고 다양한 재능을 가진 자원봉사자를 모집, 개발, 운영하여 지역사회의 자원봉사 문화의 확산과 복지관 운영의 불완전성을 보완, 강화합니다. 홍보입니다. 지역사회를 중심으로 지역 주민과 소통의 창구를 마련하여 다양한 소식을 전달하고 효과적인 홍보 전략 수행을 통하여 기관의 경쟁력을 높입니다. 하상장애인 복지관은 리플렛, 홈페이지, SNS 등 다양한 방법을 통하여 홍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용자 만족도 조사를 실시합니다. 기관 운영의 현 수준을 파악하고 빠르게 변화하는 장애인 복지 환경에 발맞추어 이용자 욕구 변화에 대한 파악과 반영을 통하여 기관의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연 1회 만족도 조사를 실시합니다. 2020년 만족도 조사 결과 전반적인 영역별 서비스 만족도는 비교적 긍정적인 평가를 이루었습니다. 더욱더 높은 만족을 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운영지원팀 김래흥입니다. 지금부터 2021년 운영지원팀 사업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운영지원팀은 복지관 운영의 원활한 지원에 필요한 인적, 물적의 효율적 배분 및 관리를 통해 운영 목표 달성을 지원하는 팀입니다. 운영지원팀의 핵심 사업은 행복나누리 무료 식당입니다. 행복나누리 무료 식당은 저소득 장애인을 대상으로 무료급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애인들의 만남의 장을 마련하여 소외감 해소 및 소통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코로나로 인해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10시부터 도시락 소진 시까지 운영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주간보호센터 김건아 팀장입니다. 지금부터 2021년 주간보호센터 사업 설명을 시작하겠습니다.
주간보호센터는 발달장애인의 개인 능력 향상 및 사회적응 능력을 향상시켜 사회 구성원으로 자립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센터입니다. 주간보호센터는 만 18세에서 35세의 발달장애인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요 특화 사업으로 자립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기본적인 생활활동을 독립적으로 수행하도록 일상생활 능력과 자립 능력을 향상하여 스스로 실행에 옮길 수 있도록 돕는 프로그램입니다. 자립지원 사업은 일상생활 훈련과 자기관리 프로그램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2021년에는 자기관리와 자기결정 존중 프로그램을 신설하였습니다.
두 번째 특화 사업으로 체력 증진 사업이 있습니다. 신체 교정을 돕고 유연성을 키워 몸의 밸런스를 유지하고 신체뿐만 아니라 정서적으로 안정을 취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체육활동, 필라테스, 특수체육 등을 실시합니다. 추가로 만보 걷기를 주 3회 목표로 올해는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특화 사업으로 사회적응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이용자가 사회생활에 적응하도록 지역사회 서비스 연계와 지역사회 시설 이용을 실시합니다. 2021년 인식개선 사업의 양재천 환경살리기 또한 지역사회 적응 사업과 접목하고자 합니다.